네, 반갑습니다. 오매단 대표 박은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스트리트 밥 107 모델입니다. 1745cc고요. 연식은 2020년식, 키로수는 5,900km밖에 안 탔습니다. 할리 중에서는 굉장히 낮은 시트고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키가 조금 작으신 분들, 저처럼 작으신 분들 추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 화면에 보시다시피 구독, 알림 설정 전체로 맞춰주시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녁 7시에 좋은 바이크 많이 나가니까 많이 시청해주세요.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e Christmas tree's on fire, Santa's holding the lighter. My parents are both liars. I got gifts but one subscribers. Thanks for the candy basket. Oh God, another jacket. My stocking's filled with acid. Am I dreaming? What just happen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 can put up more blinding lights. The kids all wish away the month 'cause they want presents in sight. This year had me so mad, I've been bad, got cold that is sitting under my tree.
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I think that my Christmas has died.
네, 저희 오매단 유튜브 채널에서는요, 중고 오토바이 판매, 매입, 위탁 판매까지 체계적인 시스템으로 신뢰와 정직을 바탕으로 구독자분들에게 다가가겠습니다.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오토바이는 오매단 믿고 맡겨주십시오. 네, 외관 및 튜닝 parts 한번 보겠습니다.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신형으로 바뀌면서 LED 라이트 할리 정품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순정입니다. 위에는 핸들은 지금 대충 봤을 때 한 8인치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것도 순정 핸들입니다. 순정 핸들이고 핸들이 완전 drag bar라든지 아니면 조금만 올라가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반만세 핸들처럼 8인치나 뭐 12인치 이 정도 올라오는 핸들이 운전하기에는 좀 더 편합니다. 네, 그리고 앞에 타이어 한번 볼게요. 타이어는 지금 스포크 휠이고요. 스포크 휠이고 19인치 스포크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싱글 디스크에 ABS 당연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엔진 가드 엔진 가드도 지금 튜닝을 해놨습니다. 네. 그리고 뒤에 보면 107이라고 적혀 있잖아요. 밀워키 엔진에 1745cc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밀워키 엔진은 내구성이 훨씬 더 보완돼 가지고 전 엔진 103 엔진보다는 훨씬 더 내구성이 좋으니까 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엔진 쪽에 보시면 엔진룸 쪽에 거의 새 차처럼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 위쪽에 기름 탱크도 지금 생활기스조차 없습니다. 생활기스조차 없고 지금 색상이 이거는 올리브 색상이 아니라 갈대색, 연금색에다가 펄이 들어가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로고도 할리 데이비슨, 이게 색깔도 참 어울리게 연금색으로 잘 돼 있네요. 네, 핸들 스위치 뭉치랑 스위치 쪽 깨끗합니다. 그리고 마스터 실린더 오일 하나 브레이크 오일 새긴 적 없고요. 그리고 계기판 쪽도 지금 깨끗하죠? 네. 그리고 반대편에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충전까지 되는 걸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역시 스위치 뭉치, 그리고 스위치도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기름 탱크 쪽 아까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생활기스조차 없이 굉장히 깨끗해요. 관리를 너무 잘했습니다. 네. 그리고 주유캡도 깨끗하고 시트, 운전자 시트도 깨끗하고 고양이 자국 없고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습니다. tandem 시트가 원래 없습니다. 없는데 이것도 옵션으로 튜닝을 했고요. 그리고 CC바도 지금 튜닝을 했습니다. 그리고 tandem자 발판도 원래 없습니다. 없는데 이것도 할리 걸로 돈 주고 살려면 굉장히 비쌉니다. 이것도 튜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뒤쪽 머플러도 순정 머플러입니다. 순정 머플러인데 블랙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네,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뒤쪽 디스크 상태도 거의 그냥 뭐 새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뒤에도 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150 사이즈에 16인치 스포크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는 테일등이 없죠? 테일등이 없는데 여기 윙카로 세 가지 스몰 등, 테일등, 그리고 깜빡이, 방향지시등까지 총 세 가지가 지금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서 타야겠죠? 네, 뒤태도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게 요즘에 유행하는 그 바버 스타일 느낌 좀 납니다. 그래서 뒤에도 조금 디자인이 세련됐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네, 할리 같은 경우에는 벨트 방식입니다. 구동 방식이 벨트 방식이고 4만에서 4만 5천 킬로대 저희는 교환을 하라고 권장을 합니다. 물론 장거리 탄 차량들은 7만대에서 8만 킬로대도 교환을 하니까 꼭 교환을 하라는 게 아니라 권장입니다. 네, 자, 이제 앞에 한번 볼게요. 시텍 충전 연장선 LED로 들어가 있습니다. Primary cover는 바꿨고요. 네, 기본적인 옵션만 들어가 있고 엔진 룸도 깔끔합니다. 그냥 뭐 새 차 같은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형은 앞에 보면 USB 포트가 장착돼서 나옵니다. 이건 순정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따로 USB 포트는 장착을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이 바이크에 지금 그래도 옵션비가 대략 250만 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가드랑 tandem 시트, sissy bar, 그리고 tandem자 발판까지 250만 원 이상 들어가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하자 및 데미지를 봐야 하는데 제자리 꿍조차 없고 사고는 당연히 없습니다. 그런 바이크이기 때문에 하자 및 데미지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사고 차량은 일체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키로수 조작된 차량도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엔진, 미션 점검 꼼꼼해서 출고를 해드리고요. 혹시나 뭐 두 달 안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문제가 있다, 그런 전국의 협력업체가 68군데가 있으니까 집 근처에서 편안하게 AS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모품 상태는 30% 이하, 그러니까 타이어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이 30% 이하는 저희가 교환을 해서 출고하기 때문에 아예 말은 잘 안 합니다. 그리고 엔진 오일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새 걸로 교환을 해서 출고를 합니다. 오토바이는 오매단 5가지를 책임지기 때문에 오매단입니다. 네, 어쨌든 네, 저희 오매단 믿고 믿고 맡겨주시고 저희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까지 눌려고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만큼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좋은 바이크, 좋은 혜택 돌아가니까 꼭 구독 눌러주세요. 네, 이제 시트고랑 시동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네, 제 키가 신발 신고 170입니다. 170인데 뒤꿈치가 양발이 편안하게 땅에 대었습니다. 무릎까지 접힌 걸로 봐서는 키가 한 웬만큼 작으신 분들도 163 정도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타실 수가 있습니다. 포지션 같은 경우에도 편합니다. 순정 핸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고요. 혹시나 팔 길이가 짧으신 분들은 볼트만 풀어가지고 몸쪽으로 조금 당겨주시고 타시면 조금 더 편하게 타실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할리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한 200kg 후반 정도 될 것 같고요. 무게가 무거워야지 주행 중에 안정감이 있습니다. 네, 입문자들도 당연히 탈 수가 있습니다. CC가 높다고 해서 입문자가 못하나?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할리 같은 경우에는 CC는 높지만 막 치고 나가거나 앞바퀴 들리거나 그러지 않는 차기 때문에 키가 있으시고 체격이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입문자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저처럼 키가 한 170에서 175 정도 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입문용으로 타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전단계 갔다가 올라오시면 좋겠지만 그러면 당연히 왔다 갔다 하면 돈이 깎이겠죠? 깎이니까 그냥 한 번에 소프테일류 제일 작은 거 한번 타시는 게 조금 더 도움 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이제 순정 머플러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 바이크의 가장 중요한 가격, 할리 데이비슨에서 나온 스트릿밥 107 모델입니다. 1745cc고요. 연식은 2020년식, 키로수가 5,900km밖에 안 탔습니다. 옵션은 엔진 가드, 그리고 tandem 시트, sissy bar, primary 커버, 시텍 연장선, 그리고 알루스 핸드폰 거치대, tandem 발판까지 옵션비가 대략 250만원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색상, 관리 상태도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저희 오매단에서는 받을 만큼만 이야기하겠습니다. 2,350만원까지 드리겠습니다.